안녕하십니까? 가을이 이미 문을 두드린 줄 알았는데 여러분, 마치 떠나기 아쉬운 손님처럼 마지막 미련을 놓지 못하는 듯합니다. 다가온 가을에게 무대를 넘겨주기 전 여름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가장 맹렬한 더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대기 흐름이 가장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계절의 교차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여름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중년 동반자인 저와 함께 앞으로 며칠간 펼쳐질 대기의 복잡한 교향곡을 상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8월 23일 토요일입니다. 한반도 상공은 거대하고 복잡한 기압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아열대 고기압이 평안도 지역까지 강력한 기압력을 뻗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거대한 세력인 티베트 고기압의 중심이 서서히 동해상으로 이동 중입니다. 우리의 하늘을 거대한 압력솥에 비유한다면 마치 두 겹의 뚜껑이 덮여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이중 열돔 구조의 중심에 놓여 있었습니다. 현재 상층의 뚜껑, 즉 상층 열돔이 서서히 벗겨지며 약화되고 있습니다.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증거로 멀리 중국 칭하이나 티베트 고원 같은 고산지대의 기온은 10도 이하로 급락했습니다. 티베트 고기압은 고원의 지표면이 가열돼야 발달하는데 지표면이 식으면 그 에너지원을 잃고 세력이 약해지거나 규모가 축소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티베트 고원에 있는 고기압의 본체는 위축된 반면 한반도로 건너온 그 분신은 여전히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열대 고기압까지 겹치니 이 둘의 조합이 극도로 안정적인 대기를 만들어 모든 대기 흐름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공기가 하강하면서 압축되어 기온을 더욱 끌어올리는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풍 소식입니다. 12호 태풍 링은 그제 저녁 일본 가고시마 해안에 상륙한 후 육지와의 마찰로 힘을 잃었습니다. 마치 격전을 치른 뒤 지친 전사처럼 미야자키 동쪽 해상에서 북동진하며 세력이 약화되어 열대 저압부로 변질됐습니다. 이 태풍의 소멸 시점을 두고 우리나라와 일본 기상청의 판단이 달랐는데요. 일본은 오전 9시까지 태풍으로 본 반면 우리 기상청과 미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새벽 5시에 이미 열대 저압부로 강등시켰습니다. 이런 경우 북서태평양 태풍의 발생과 소멸에 대한 공식적인 권한은 일본 기상청에 있으므로 국제기록은 일본의 발표를 따르게 됩니다. 이 열대저압부는 일본 남해안을 따라 이동하다가 완전히 소멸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자연은 결코 쉬지 않습니다. 하나의 태풍이 사라지는 동안 또 다른 태풍의 씨앗이 90W 열대요란 지역에서 무섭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30호 열대조합부가 필리핀 동쪽 해상으로 이동하며 급속히 발달 중입니다. 중심기압은 1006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초속 15m입니다. 오늘 밤 필리핀 루손섬을 빠르게 통과하여 남중국해로 진입할 것으로 보이며 내일 오전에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태풍이 되면 제13호 태풍 가즈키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가즈키는 일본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황서치를 의미합니다. 이 태풍은 남중국 해상에서 중형급 이상으로 세력을 키워 중국 하이난섬 남단을 거쳐 26일 밤 베트남 북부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국내 날씨로 돌아와서 오늘 하루는 상층과 하층 대기 모두 고기압의 영향권 아래 놓여 매우 안정적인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하강기류로 인한 subsidence 현상까지 더해져 기온이 매우 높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30도에서 38도의 분포를 보이고 수도권 지역도 33, 34도 이상 오르며 전국의 기온이 상향 평준화될 전망입니다. 특히 서풍이 태백산맥을 넘어오면서 건조해지는 팬 현상이 발생하는 강원 영동 지역은 기온이 37, 38도까지 치솟아 극심한 폭염이 예상됩니다. 해안 지역은 32, 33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에 기류가 수렴하는 영남 중남부 지역과 제주도의 대기가 불안정해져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입니다. 이 소나기는 밤에 대부분 그칠 것입니다. 주말인 내일 8월 24일 일요일입니다. 아침에도 티베트 고기압과 아열대 고기압이 여전히 한반도를 덮고 있겠지만 그 중심은 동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티베트 고기압 중심은 동해 중부 해상으로, 아열대 고기압 중심은 일본 주고쿠 지역으로 옮겨가면서 우리나라는 강한 열돔의 중심에서 점차 벗어날 전망입니다. 고기압 중심권에서 벗어나면 공기 이동이 빨라지고 대기 정체가 풀리면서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아침 기온은 21도에서 28도의 분포로 대도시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최저 기온이 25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남중국 해상의 30호 열대조합부는 서진을 계속하며 이날 오전에 제13호 태풍 가지키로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중상층대의 두 고기압 중심이 일본 쪽으로 이동함에 따라 500헥토파스칼 고도의 고기압 가장자리가 평안도에서 황해도 지역으로 처지겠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은 대기가 불안정해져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입니다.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는 본래 대기가 불안정한 구역이라 낮 동안 지표면이 가열되면 쉽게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낮 기온은 30도에서 37도의 분포로 일부 산간과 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내륙이 34도 이상 오르며 폭염의 절정을 타겠습니다. 서울과 부산 모두 34도 이상 오를 것입니다.
25일 월요일 아침 여전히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겠지만 두 고기압의 중심이 일본으로 이동해 있어 열돔의 핵심 권역과는 벗어난 상태입니다. 여기에 북쪽에서 내려온 다소 한랭하고 건조한 고기압이 동해상으로 이동하면서 동해안 지역에는 서서히 동풍이 유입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7도의 분포로 전국적으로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동해상에 자리 잡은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오호츠크 방면에서 내려오는 고기압과 합쳐져 동풍이 더욱 강해질 전망입니다. 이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의 기온은 점차 하락해 더위가 한풀 꺾이겠지만 그 외 대부분 지역은 34도에서 37도의 극심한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서울도 35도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늦은 시간에는 차고 건조한 동풍과 서해상에서 불어오는 고온다습한 남서풍이 충돌하면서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지겠습니다. 이로 인해 동해안에서 시작된 소나기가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저녁 무렵에는 일부 지역에 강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본격적인 변화는 26일 화요일에 찾아옵니다. 아침에는 중부지방의 대기 불안정으로 간헐적인 소나기가 내리는 가운데 요동반도에서 서해 중부 해상으로 형성된 중규모 저기압과 정체전선이 발달하며 남하하겠습니다. 이 영향으로 아침부터 서해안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상층 한기의 강도가 강해지면서 비가 내리는 시점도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8도로 마지막 열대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 아침 태풍 가지키는 중형급 이상의 세력으로 중국 하이난섬 남단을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중규모 저기압이 서해 북부 해상으로 내려오면서 서해안 지역에는 남서풍이 강해지겠습니다. 이 강한 바람이 서해상의 고온다습한 공기를 강하게 밀어 올리면서 강한 비구름대가 발달하여 유입될 전망입니다. 늦은 시간부터 호남과 경기 북서부 지역에 비가 시작되어 빗줄기가 점차 강해지겠습니다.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낮 기온은 30도에서 36도까지 올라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저녁 무렵 수도권 지역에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치 모델들이 계속해서 강수 강도와 구역을 확대하는 추세여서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겠습니다. 늦은 밤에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27일 수요일 새벽, 정체전선이 수도권에서 서해안 지역으로 길게 형성되면서 수도권, 강원 영서, 그리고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에는 비구름대가 호남 지역까지 남하하겠습니다. 이후 강수대는 서서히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오전 중에는 수도권과 강원 지역의 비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에는 다소 약화된 정체전선이 남부지방으로 내려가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예상되지만 강수량의 불확실성은 큰 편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북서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습도도 대폭 낮아져 길었던 폭염과 열대야가 마침내 해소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낮 기온은 27도에서 32도의 분포가 예상됩니다. 늦은 밤에는 정체전선이 제주 지역 쪽으로 내려가면서 제주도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28일 목요일 제주 지역으로 내려간 정체전선이 약화되면서 제주와 남해안에 간헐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완전한 계절의 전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상층 한기에 잠시 물러났던 아열대 고기압이 다시 한반도 상공으로 세력을 확장할 조짐을 보입니다. 따라서 낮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잠시 주춤했던 폭염이 다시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29일 금요일 또 한 차례 한기가 남하하면서 전국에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 비가 내린 후에야 비로소 폭염은 서서히 약화되고 열대야도 점차 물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는 늦여름의 무더위와 초가을의 시원한 바람이 벌이는 치열한 줄다리기 같은 매우 변덕스러운 한 주가 될 것입니다. 마치 한 권의 책의 극적인 마지막 장과도 같습니다. 인생의 시련을 견뎌내듯이 마지막 폭염을 인내심을 갖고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뜨거운 날들이 지나고 나면 대지를 식혀줄 시원한 비가 반드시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폭염의 절정기에 건강관리에 특별히 유의하시고 주중반에 있을 많은 비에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예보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현재 우리나라 북쪽으로는 정체전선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지나고 있습니다. 한편 남쪽에서는 열대 조합부가 단 하루 만에 급격히 발달하여 제12호 태풍 링으로 변했습니다. 12호 태풍 링은 현재 일본 규슈 남쪽 해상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심기압은 약 1400헥토파스칼로 소형 태풍에 해당합니다.
ECMWF와 일본 기상청의 예보에 따르면 이번 태풍은 규슈 부근에 접근하면서 곧바로 소멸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태풍 링은 형성된 지 하루 만에 소멸하는 매우 짧은 생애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오늘 기상특보 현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강원 일부 지역과 한라산 부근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현재 폭염경보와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하루 전 기상특보와 비교해보더라도 폭염의 기세가 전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전국 최고 기온 자료를 보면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서 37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기록됐습니다. 지도상에서도 전국 대부분 지역이 황토색과 빨간색으로 물들 만큼 극심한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폭염 속에서도 다음 주 평일에는 더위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보에 따르면 오는 화요일쯤 북쪽의 저기압과 비구름대가 우리나라 부근을 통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서울 수도권과 서해안 지역이 주로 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상바람을 살펴보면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상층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U자형 트로프가 형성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트로프는 북쪽의 차가운 공기가 남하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남쪽의 고온다습한 공기와 만나면서 강한 비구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트로프 모양이 형성될 때 특히 그 말단 부근에서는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기 쉽습니다. 실제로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비구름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의 낮 기온이 최근에 비해 크게 내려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이틀간의 날씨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8월 20일 금요일, 어제 북한 인근에 머물렀던 비구름대가 한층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강원 북부와 경기 북부 지역은 한때 완화됐던 더위가 다시 크게 치솟았습니다. 특히 이날은 강한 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소백산맥과 태백산맥을 넘는 과정에서 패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영남 내륙과 동해안 지역은 건조하고 뜨거운 바람의 영향을 받아 기온이 크게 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날의 최고 기온 분포를 살펴보면 주요 도시별로 31도에서 38도까지 오르며 폭염이 절정을 향해 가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지는 8월 23일 토요일에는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벳 고기압의 중심부에 우리나라가 자리하게 되면서 폭염이 가장 극심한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고기압의 중심 영역은 500헥토파스칼 고도 약 5,500m 상공과 200헥토파스칼 고도 약 11,700m 상공에서 뚜렷하게 확인됩니다.
이날 주요 도시별 낮 최고 기온은 32도에서 38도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며 사실상 올여름 폭염의 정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다음 주 중 북쪽에서 내려올 비구름대가 우리나라를 찾아와 잠시나마 더위를 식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이번 주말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폭염의 영향을 크게 받겠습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노약자와 어린이, 농업 및 야외 근로자분들은 온열 질환에 노출되지 않도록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 화요일부터 북쪽의 저기압과 함께 비구름대가 남하하면서 서울 수도권과 서해안을 중심으로 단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최근 이어졌던 극심한 더위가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이번 비가 전국적인 폭염 해소에 이어질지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국지적으로는 여전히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기는 이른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최신 예보를 수시로 확인하시고 무더위 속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반 날씨 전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현재 아열대 고기압이 평안도 지역까지 기압능을 뻗치고 있으며 티벳 고기압의 중심은 서서히 동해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때 열돔 구조의 중심부에 위치했던 상층의 열돔은 점차 벗겨지면서 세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청해고도나 티벳 고도의 고산지대 기온은 10도 이하로 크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티벳 고기압은 고원의 지표면이 강하게 가열될 때 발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온이 낮아지면 고기압은 힘을 잃고 규모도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티벳 상공의 주력 고기압은 크게 위축된 반면 한반도로 들어온 아류 세력은 여전히 비교적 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또한 아열대 고기압은 건재한 모습으로 지상에서 뻗어나온 기압능이 북한 지역까지 확장되며 대체로 안정된 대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태풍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12호 태풍 윙은 어제 저녁 일본 가고시마 해안에 상륙한 뒤 현재는 규슈 동쪽 해안을 따라 북동진하며 세력이 약화돼 열대 저압부로 변했습니다. 이번 태풍을 두고 우리 기상청과 일본 기상청의 판단이 엇갈렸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오늘 오전 9시까지 태풍으로 유지한 반면 우리 기상청은 새벽 4시 발표에서 이미 열대 저압부로 격하했습니다. 미 합동태풍경보센터 역시 우리 기상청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다만 북태평양에서 태풍 발생과 소멸에 대한 최종 권한은 일본 기상청에 있기 때문에 국제 공식 기록은 일본 기상청 발표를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향후 이 열대조합부는 일본 남해안을 따라 이동하다 소멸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새로운 열대조합부 소식도 들어와 있습니다. 90W 해역에서 발생한 제30도 열대저압부가 필리핀 동쪽 해상으로 접근하며 빠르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심기압은 약 1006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초속 15m로 관측됩니다. 이 열대저압부는 필리핀 루손섬을 빠른 속도로 통과해 오늘 밤 남중국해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 중에는 태풍으로 승격될 가능성이 높으며 태풍이 될 경우 이름은 일본이 제출한 카지키, 황서치라는 뜻이 부여됩니다. 앞으로 이 태풍은 남중국해에서 세력을 키워 중형 이상으로 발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국 하이난섬 남단을 지나 25일 밤에는 베트남 북부에 상륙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오후에는 상하층 대기가 모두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안정된 대기 흐름이 형성되겠습니다. 침강기류와 복사가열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낮 기온은 전국적으로 30도에서 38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수도권은 34도 이상 오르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서풍이 불면서 팬 현상이 나타나는 강원 영동 지역은 37, 8도까지 치솟아 극심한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해안 지역도 32, 33도의 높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늦은 오후에는 기류가 수렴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영남 중남부와 제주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다만 밤에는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내일은 주말의 시작, 토요일입니다. 아침에는 여전히 티베트 고기압과 아열대 고기압이 한반도 상공을 덮고 있지만 두 고기압의 중심은 점차 한반도를 벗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티베트 고기압의 중심은 동해 쪽으로, 아열대 고기압의 중심은 일본 주코쿠 지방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는 강한 열돔의 중심부에서 조금씩 벗어나겠습니다. 중심권에서 벗어나면 공기 이동이 활발해지고 대기 정체도 완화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1도에서 28도로 중대도시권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제30호 열대저압부는 남중국해를 서진하면서 발달해 내일 오전 중에는 제13호 태풍 카지키로 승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내일 오후에는 중상층 대기의 두 고기압 중심이 일본 쪽으로 옮겨가면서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기압의 가장자리 영역이 평안도와 황해도 쪽으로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경기 강북 지역은 대기가 불안정해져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는 대기가 불안정한 영역이기 때문에 낮 동안 지표면이 가열되면 소나기가 내리기 쉽습니다.
23일 낮 기온은 21도에서 37도로 중대도시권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제30호 열대 저압부는 남중국해를 서진하면서 발달해 내일 오전 중에는 제13호 태풍 카지키로 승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내일 오후에는 중상층 대기의 두 고기압 중심이 일본 쪽으로 옮겨가면서 500헥토파스칼 고도에서 기압의 가장자리 영역이 평안도와 황해도 쪽으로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경기 강북 지역은 대기가 불안정해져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는 대기가 불안정한 영역이기 때문에 낮 동안 지표면이 가열되면 소나기가 내리기 쉽습니다. 23일 낮 기온은 30도에서 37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산간 지역과 일부 해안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34도 이상 오르며 폭염이 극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과 부산 모두 34도 이상 오를 전망입니다. 24일 아침에도 우리나라는 여전히 티베트 아열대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지만 두 고기압의 중심이 일본으로 이동하면서 열돔의 중심에서는 벗어나겠습니다. 여기에 북한 지역에서 내려온 다소 한랭하고 건조한 고기압이 동해로 이동하면서 동해안 지역에는 동풍이 서서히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7도로 중대도시와 해안 지역에서는 열대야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24일 오후에는 동해상으로 이동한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오호츠크 해역의 고기압과 합류하면서 동풍이 점차 강해지겠습니다. 이로 인해 동해안 지역은 기온이 조금씩 내려가는 반면 내륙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은 34도에서 37도의 분포를 보이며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서울도 35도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늦은 오후에는 동해안으로 불어드는 한랭동풍과 서해상에서 유입되는 고온다습한 남서풍이 충돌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겠습니다. 이로 인해 동해안을 시작으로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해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다소 강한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8월 25일 월요일 아침에는 중부지방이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동시에 요동반도에서 서해 중부 해상으로 중규모 저기압과 정체전선이 발달해 내려오면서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특히 상층 한기의 세력이 당초 예상보다 강해지면서 강수 시작 시각도 다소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8도의 분포를 보이며 전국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또한 같은 시각 제13호로 추정되는 태풍은 중국 하이난섬 남단을 지나며 강도 2등급 이상의 중형 태풍으로 발달할 전망입니다.
25일 오후에는 서해 북부 해상으로 내려온 중규모 저기압의 영향으로 남서풍이 강해지겠습니다. 서해상으로 고온과 습한 공기가 하층 제트기를 타고 유입되면서 강수대가 형성 발달하겠고, 늦은 오후에는 호남 지역과 경기 북부 서해상으로 꽂고 남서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강수대가 형성 발달하겠고, 늦은 오후에는 호남 지역과 경기 북부 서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 비는 국지적으로 강한 세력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30도에서 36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34도 이상 오르며 폭염이 여전히 심하겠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굵은 빗줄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수치 모델들은 강수 강도와 범위를 점점 확대하는 추세라서 예보는 앞으로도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25일 밤부터 26일 새벽에는 서해안을 따라 정체전선이 뚜렷하게 발달하면서 수도권, 강원 영서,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후 아침 무렵에는 비구름대가 호남까지 남하하겠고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오전 중에 대부분 강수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26일 낮에는 정체전선이 점차 약해지면서 남부 지역으로 남하할 전망인데요. 오후에는 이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는데 다만 비의 강도와 양은 지역별 편차가 커서 정확한 예측은 아직 어려운 상황입니다. 낮 기온은 27도에서 32도의 분포를 보이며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랭하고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다소 떨어지고 습도는 크게 낮아지겠습니다. 늦은 밤에는 정체전선이 제주 지역까지 내려가면서 제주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27일 제주 남쪽으로 밀려난 정체전선이 점차 약해지면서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간헐적으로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시기 북쪽에서 한기가 내려오자 잠시 약세를 보였던 아열대 고기압이 다시 한반도 상공에 세력을 뻗칠 것으로 보입니다. 낮 동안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주춤했던 폭염이 재차 고개를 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티베트 고기압과 아열대 고기압이 완전히 물러나지 않은 상태에서 한기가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곧바로 가을 기온을 느끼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28일에는 또 한 차례 북쪽 한기가 남하하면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비를 기점으로 폭염은 점차 누그러지고 열대야 현상도 서서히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분간은 폭염과 국지성 호우가 반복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기온 변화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9일에는 정체전선이 한반도 남쪽 해상으로 완전히 내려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은 비가 그치고 맑은 하늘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다만 아침까지는 중부 내륙과 동해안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낮 기온은 26도에서 31도 분포로 전날보다 조금 낮아지며 한결 선선한 공기가 감돌겠습니다.
9월 초에 접어들면 북쪽에서 한기가 주기적으로 내려오면서 전국 곳곳에 비를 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비는 더위를 완화시키는 동시에 가을 문턱을 조금씩 열어줄 전망인데요. 다만 아직까지는 아열대 고기압의 세력이 잔존하고 있어서 본격적인 계절 전환은 다소 늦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8월 말에서 9월 초까지는 간헐적인 비와 폭염과 일교차가 큰 늦여름 날씨가 교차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기온 변화에 따른 건강관리와 국지적인 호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